서울파이낸스 권진욱 기자. 금호타이어의 유럽 특화 제품인 사계절용 타이어 솔루스 4S HA32가 유럽 아우토빌트는 유럽 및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독일의 자동차 전문 잡지로 자동차 및 관련 제품들에 대한 컨텐츠를 비롯해 다양한 성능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다.
최고 권위의 자동차 전문지 아우토빌트가 실시한 2022년 타이어 테스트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다고 7일 밝혔다.
최근 아우토빌트는 유럽 지역에서 판매 중인 주요 브랜드의 사계절용 타이어 35개 제품을 대상으로 1차로 마른 노면과 젖은 노면에서의 제동력 테스트를 실시했고 이를 통과한 상위 15개 타이어만 2차 결과 금호타이어의 유럽 베스트셀러 제품인 솔루스 4S HA32는 노면을 가리지 않는 뛰어난 주행 성능과 안정성 항목에서 호평을 받아 최종 5위를 차지하며 우수 등급인 good를 획득하는 성과를 거뒀다.
그 종합 테스트를 진행해 최종 순위를 가렸다.
솔루스 4S HA32는 최첨단 소재 컴파운드와 지그재그로 교차하는 V자형 패턴을 적용하여 접지력과 배수 성능을 최적화했다. 또 3차원 입체 사이프 등 최적화된 패턴 설계를 통해 빗길, 눈길뿐만 아니라 빙판이 살짝 녹은 슬러시 노면까지 어떤 계절에서도 대응이 가능하도록 향상된 핸들링과 제동 성능을 발휘한다. 아우토빌트는 금호타이어 솔루스 4S HA32에 우수 등급을 부여하며 모든 조건의 도로에서 우수한 traction을 갖췄으며 높은 마일리지 성능과 눈길에서의 짧은 제동거리를 바탕으로 최고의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라고 평가했다. 조만식 금호타이어 연구개발본부장은 아우토빌트 테스트 결과는 그동안 R.